2025년 대한간호협회 간호연수교육원의 첫 대면 교육인 교육전담간호사 양성을 위한 심화과정 교육이 지난달 17일 서울연수원 2층 강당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작년 12월 27일 일부 개정된 의료법 시행규칙 일부 개정령에 따라 올해부터 병원급 이상의 의료기관까지 교육전담 간호사 배치가 의무화되면서 교육전담 간호사 양성교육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병원간호사회 조사에 따르면 신규 간호사의 1년 이내 사직률이 2014년 28.7%에서 2021년 52.8%로 매년 증가했습니다. 사직의 이유로 업무 부적응이 32.6%로 가장 높았는데 교육전담 간호사 제도가 의무화되면서 신규 간호사들의 임상 현장 적응을 도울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교육전담 간호사 제도를 도입한 이후 병동 간호사들의 근무 환경이 크게 개선됨에 따라 이직률이 급격히 감소하는 한편 환자 만족도도 높아지는 것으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협회에서는 신규 간호사 및 프리셉터를 포함한 현장 간호 인력을 지원하는 교육전담 간호사 양성 교육을 작년 기본 과정에 이어 올해 심화과정을 6차례 진행할 예정입니다. 심화과정은 기본과정 이수 후 실전에 적용할 수 있도록 교육자 역량을 강화하는 워크숍 기반의 교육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며 기본과정 이수자 중 교육자 역량 강화를 희망하는 간호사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교육을 운영하고 있는 간호연수교육원은 신규 간호사 병원 적응을 위한 교육 및 상담 등 멘토 역할을 하는 교육 전담 간호사 양성을 통해 간호교육 전담 인력의 성공적인 역할 정립을 위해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